안녕하세요. 정재환의 한글 상식입니다. 몰라도 괜찮지만 알면 좋은 한글 상식, 우리말 상식을 살펴보고 있습니다. 밥 한번 먹어야지 뭐 이런 말씀들 많이 하시죠. 예. 근데 이 한 번, 이게 한 번만 먹자는 얘기인지, 두 번 먹으면 안 되나? 뭐 이런 <laughs> 생각이 들기도 하고, 예. 자, 이와 관련한 내용 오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중앙일보고요. 우리말 바루기 다시 한 번, 여기는 띄었었고요. 다시 한 번, 여기는 붙였었습니다. 일단 이게 어느 쪽이 맞는지, 이게 띄어쓰기가 좀 까다롭긴 하죠. 예. 우리말에서 띄어쓰기는 정말 어렵다. 그렇습니다. 네. 띄어쓰기의 어려움을 보여주는 사례 가운데 하나가 한 번이다. 네. 단위는 여기 있군요. 단위는 띄어 쓴다는 것은 대부분 알고 있다. 따라서 한 번이 횟수를 나타낼 때는 띄어쓰기가 그리 어렵지 않다. 한 번 해서 안 되면 두 번, 세 번 계속 해야 한다. 요 해야 한다. 요거 붙어야 되지 않나요? 계속해야. 붙어야 될 것 같은데 떨어져 있네요. 예. 처럼 표기하면 된다. 그러나 한 번이 시험 삼아 시도함, 기회 있는 어떤 때 등을 나타낼 때는 붙여 써야 한다. 합성어로 취급하기 때문이다. 한번 먹어볼까? 그렇군요. 여기는 이제 붙였죠. 예. 언제 밥 한번 먹읍시다 등이다. 여기 나왔네요. 밥 한번 먹읍시다. 예. 요때는 이제 붙이네요. 예. 띄지 않고 붙입니다. 예. 그리고 이제 이것은 횟수 한 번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, 예, 그렇죠. 시험 삼아 시도함, 예, 기회, 뭐 이런 이제 의미를 갖고 있는 거죠. 자, 그렇다면 다시 한 번은 어떻게 될까? 예, 다시 한 번 이렇게 띄는 게 맞을까요? 예, 다시 한번 손님을 쳐다보았다는 문장을 보자. 과거 국립국어원은 이 경우에 띄어쓰기에 대한 질문에 한 번이 문맥상 횟수를 나타내면 띄어쓰고 그렇지 않으면 합성어로 붙여 써야 한다고 원론적 답변을 내놓았다. 그러다 보니 여기에서 한 번을 띄어야 한다, 붙여야 한다 논란이 많았다. 문맥으로도 의미 판단이 쉽지 않기 때문이다. 예, 뭐 그럴 수 있겠죠. 자, 이렇게 혼선이 이어지자 국립국어원은 다행히 2015년 표준정보보완심의의 의결을 거쳐 의미에 상관없이 다시 한 번의 구 형태에서는 한 번을 붙여 쓴다고 결정했다. 즉 문맥을 따지지 않고 다시 한 번으로 붙여 쓰면 된다는 것이다. 따라서 다시 한 번에서 한 번은 무조건 붙여 쓰면 된다. 다시 한 번. 예. 아, 그렇군요. 예. 누가 쓰셨나 이 기사를. 예. 나와 있지 않네요. 예. 자, 그러니까 이제 한 번, 요게 횟수를 나타낼 때는 이제 띄어 쓰는 거고, 그게 아니고 이제 어떤 시도나 뭐 기회 이런 걸 나타내면은 이제 붙여 쓰는 거죠. 예. 예, 밥 한번 먹읍시다. 예, 술 한잔 합시다. 뭐 요것도 비슷한 표현이에요. 예. 그런데 그렇죠. 다시 한번 이 경우는 이제 언제든 붙인다. 예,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. 정재환의 한글상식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